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부처님이 입멸한 구시나가라입니다. BTN 성지순 붓다빨라와 함께하는 성지순례 제가 안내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이 BCE 566년 음력 4월 보름에 오전에 아마 아침 일찍 태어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16에 결혼하시고 29에 출가를 하시죠. 35에 붓다를 이루고 80에 이곳 구시나가라에서 45년간의 적극적인 활동, 그리고 80년에 다사다난했던 한평생을 평화롭게 마감한 곳입니다. 어제 BTN 불교TV 성지순례 팀과 함께 와서 부처님이 마지막 설했던 대반열반경 같이 보니 너무 좋네요. 다음에 3월 1일부터 시작되는 BTN 붓다빠라와 함께하는 성지순례 많이 신청하셔서 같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마감이 됐다 보기도 하던데. <laughs> 또 올해 여름, 가을 계속 가면서 순례가 있을 예정이니까 함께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10,000명의 스님에게 10,000명의 후원자가 만년 동안 공양 올리자. 그러면 만년 동안 그 공덕 가피를 잇게 될 거다. 많이 동참하셔서 우리가 세계적인 수행 콘텐츠, 불교 콘텐츠, 그리고 시민운동 콘텐츠를 하나 만들어 보입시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제 뒤에 다 서시 있어. 좋죠? 제가, <laughs> 이게 왜 며칠 전부터 또 헷갈리노? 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엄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엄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엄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엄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엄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엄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숙교뜨 붓다바랍니다. 한국은 아직 많이 찹죠? 여기는 이제 겨울이 끝나고 낮에는 조금 덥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아침에 쌀쌀하더만 이제 아침에 쌀쌀한 것도 조금 가시기 시작합니다. 여기도 이상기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개 한 1월 20일, 25일 정도 돼야 아침 기운이 조금 누그러지는데 이미 벌써 아침 기운이 누그러진 것 보니까 전 지구 차원에서 환경 문제가 조금씩 피부로 실감되기도 하고 또 긴 자연사적 입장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니죠. <laughs> 오늘은 부처님 직계 제자, 부처님이 직접 수행을 지도했고 제자들을 가르쳤고 부처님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았던 직계 제자를 소개하는 시간, 세 번째 마하까사파 존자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마하까사파 존자가 졸음을 관찰해서 아라한 도가에 들었다. 졸음 관찰은 확실히 효과가 좋습니다. 저도 졸음을 관찰해서 도에 든 건 아니고 저는 다른 거에서 성취를 했는데 졸음을 관찰을 해서 수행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참 배울 게 많았고 또 진도도 쑥 나갔고 아마 제 수행 진도도 졸음 관찰에서 큰 힘을 얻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알아차림하는 사띠, 이 사띠가 힘이 좋아야 되는데 지금은 마음이 움직이는 걸 따라가기도 어려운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어느 단계로 지나면, 특히 수다원을 지나가면 마음 움직임이 너무 느립니다. 이 말을 다르게 표현을 하면 느린 마음 움직임을 알아차림에서는 도에 못 들어간다. 마음 근육의 탄력성이 더 이상 커지지 않는다 라는 거죠. 이럴 때는 다른 어떤 특수한 도구를 활용을 해야 도에 들어갈 수 있고 마음 근육의 탄력성이 커질 수 있다, 이 말이거든요. 이때 어떤 대상을 삼을 거노? 알아차림하는 사띠의 순발력을 키우고 유연성을 키우려고 하면 거기 일어나는 순간 바로 알아차림을 해야 되겠죠. 이래서 위파사나 기술이 필요한 거죠. 특수한 훈련을 하기 위해서. 팔정도 수행 기술은 하도선하고 비슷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기준점을 정해놓고 기준점을 알아차림하다가 현상이 있으면 갔다 왔다 하고, 위파사나는 기준점을 정해놓지 않고 일어난 현상을 알아차림하다가 다음 현상이 일어나면 즉각 그쪽으로 갔다 왔다 하는 거죠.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고 기본이 되는 거는 기준점을 정해놓고 알아차림하는 팔정도 수행체계인데, 또 훈련을 할 적에는 그것만 갖고도 충분하지만 또 사람들은 나름대로 새로운 걸 좀 만들고 싶기도 하이. 기준점을 정해놓지 않고 현상을 따라서 툭툭툭툭 가다 보니 생기면 바로 알아차림하고 따라붙어야 되니 순발력과 유연성이 월등히 좋아야 이걸 할 수가 있죠. 그게 특수한 훈련을 하는데 위파사나 기술이 필요한데, 1회만 갖고도 부족할 경우가 있죠. 이럴 때 특수한 훈련 기술 중에 하나가 졸음을 알아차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졸음을 알아차림을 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훈련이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에베레스트 등산을 하거나 안나푸르나 등산을 할 적에, 난다데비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데로 등산을 할 적에 그냥 산을 올라가면 됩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냥 헬스클럽 같은 데서, 피트니스 클럽 같은 데서 근력 운동만 해갖고도 안 될 거예요. 고도 적응 훈련이라든지 산을 오르다 보면, 가파른 산을 오르다 보면 거기에 필요한 근육도 훈련이 돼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산을 타고 또 개울에 폭포를 올라가면서 높은 산을 오르는 훈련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수행이 처음 시작이 돼서 초선, 이선, 삼선, 사선을 지나고 수다원, 사담, 아남, 아라한까지 올라가는데 이게 에베레스트 산을 등산하거나 난다데비 산을 등산하는 것처럼 도의 최고봉까지 한 걸음 한 걸음 등산을 해서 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 특수한 부위의 그 마지막 지점을 통과하려고 하면 근육이, 몸 전체의 근육이 골고루 발달하기도 해야 되지만 또 특수한 부위의 근육이 발달을 해야 거기에 갈 수도 있고, 또 어떤 특수한 훈련을 하면 몸 전체의 근육들, 평소 쓰지 않는 근육들이 골고루 발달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 훈련을 뭐로 갖고 하노? 졸음을 관찰해서 그 훈련을 했다. 효과는 확실히 좋다. 그러나 초보자가 하기에는 위험 부담이 너무 크고 또 몸에 힘도 든다. 그런데 이걸 목련존자가 너무 잘했다. 이 말씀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이 조금 미진해서 오늘 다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고는 부처님 당시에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을 환영하고 존중하고 찬탄했죠. 그런데 세상 이치가 존중하고 찬탄하는 사람만 있었을까? <laughs> 상대가 잘 되면 배가 아픈 사람은 없었을까?
상대의 잘됨이 배아픔을 넘어서서 생존에 직결된다면 이거는 좋고 나쁘고 아름답고 추하고 선의 악의 문제가 아니게 되죠. 생존의 문제로 접어들면 이거는 선악의 문제도 아니고 옳고 그름의 문제도 아니고 먹고 사는 문제에 직면을 하게 되면 우리는 먹고 사는 문제에 진심일 수밖에 없고 내 먹고 사는 문제에 위해를 가하고 내 먹고 사는 문제에 방해가 된다 하면 치아야 되니, 부처님은 진리를 말씀하셨고 부처님은 사람 사는 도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지만 그 부처님이 말씀하는 진리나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사람 사는 도리가 내 묵고 사는 문제에 방해가 되고 내 묵고 사는 문제를 불편하게 한다 하면 당연히 반발을 하고 험담을 하고 하겠죠. 그러다 보니 그냥 말로서 험담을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물리적으로 위해를 가하는 사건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살아생전에 많은 위해를 당하기도 했고 또 실질적으로 암살 위험들이 많이 닥치기도 했었고, 부처님 당신이 80까지 장수하셨기도 했지만 2600년 전의 여든은 오늘날 물리학적인 생물학적인 나이로 120, 150세 정도로 봐도 될 겁니다. 또 운동을 참 잘했다라고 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부처님 당신에게 전해지는 물리적 위해를 어지간한 거는 당신이 다 처리를 했지만 그거는 당신의 입장이고 제자들이나 신도들의 입장에서는 우리 스님이, 우리 부처님이 다른 사람으로부터서 해코지를 당한다고? 아니 이걸 우리가 용납하면 안 되지. 우리가 부처님을 지켜야지. 이런 분들도 나섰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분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분이 마하 목갈라나 존자였습니다. 이게 좀 <laughs> 전에 언젠가 그 김진모 씨인가 한 번씩 그분 평을 듣다 보면, 대중문화 평을 듣다 보면 무릎을 칠 때도 있고 참 관점이 좋다 싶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이 문화예술하는 분들, 특히 이론이나 평론하시는 분들 한 번씩 찾아 듣지는 않지만 우연히 차 타고 가다가 들리면 귀담아 듣는 경우도 많고, 이분의 조철현 그 감독님 모시고 성지순례를 해봐도 이런저런 배울 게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술하시는 분들 전 참 좋아합니다. 그래요. 김진모 씨가 그런 표현을 하더만요. 언젠가 그 옥주현 씨, 저는 그분이 노래를 부른다는 건 아는데 자세히 모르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만, 옥주현 씨를 그때 언젠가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로 구설수에 오르니 그런 표현을 써더만, 이건 옥주현 씨가 좀 귀담아 들으셔야 된다. 옥주현 씨를 누가 비난을 했을 때 적극적으로 옥주현 씨 팬이 돼서, 내 팬이 돼서 옹호하거나 지켜주는 사람이 좀 드물다. 그런데 만약에 조용필 씨나 나훈아 씨나 아니면 BTS나 이런 사람들을 누가 불편한 이야기를 하면 그 찐팬들이 가만히 있겠나. 벌채처럼 들고 일어나서 자기가 좋아하는 그 스타를 지키려고 나서지 않겠나. 그러니 옥주현 씨도 자기를 적극적으로 방어해줄 찐팬을 많이 확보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이거는 역시 옥주현 씨가 소홀히 한 것이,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적극적으로 옥주현 씨 편에 서서 활동해줄 사람이 부족하다. 부처님 당시에는 이 부처님을 적극적으로 옹호해주는 제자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저도 농담 삼아서 한 번씩 그런 표현을 하죠. 내는 팬이 없어. 그런 표현을 많이 하는데 저도 참 주변에 그런 분들이 참 많습니다. 옛날엔 어떤 어른 스님이 그러시더만요. 중은 허공에 대고 떠드는 게 힘이다. 아는 우는 게 힘이고, 공무원은 규정을 애매하게 해놓는 게 힘이고, 무당은 겁주는 게 힘이고, 그다음 수행자는 덕담을 하는 게 힘이고, 수행자는 허공에 대고 나의 원력이 이렇습니다. 그러니 이 원력을 함께 합시다 하고 떠드는 게 힘이다.
수행자의 원력이라는 게 수행자의 원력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수행자가 이런 멋있는 원대한 꿈과 원력을 이야기하면 그 꿈과 원력에 동참하는 분들에게 공덕을 쌓는 거지 않습니까? 다르게 표현을 하면 당신이 공덕 쌓을 길이 요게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요 길이 당신이 공덕을 쌓는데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그래 동참하입시다. 이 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저는 보기 참 안타까워요. 저는 허공에 대고 떠들기만 하면 되고 그 떠드는 내용이 방향이 옳고 가는 길이 정확하다면 많은 사람들이 동참을 하겠죠. 부처님이 그랬지 않습니까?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에 얼마나 소중한지 모른다. 자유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그 핵심이다. 그게 물리적인 자유든 심리적인 자유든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부터의 자유든 이 속박당하고 구속당하고 활동이 제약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을 얼마나 초라하게 만들고 비참하게 만드나. 그러니 특히 심리적인 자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부터의 그 좁은 지식으로부터 벗어나야 더 큰 세상을 볼 수 있는 그 깊이를 가름하지 못하는 지혜, 그 넓이를 가름하지 못하는 자비심들이 나온다. 그래서 부처님은 이 자유를 제1덕목으로 강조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해탈이었죠. 우리가 자유로워질 때, 그게 물리적이든 심리적이든 지적이든 자유로워질 때 우리들의 삶의 질이 달라지고 행복할 수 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구금돼 있을 때 아마 이분이 그토록 외치던 그 자유에 이제 실감을 하게 될 겁니다. 자유의 소중함이 얼마나 고귀한 것인지, 당신이 어떤 일을 했는지, 그리고 그것이 타인의 자유를 어떻게 위반하려고 위해를 가하려고 했을 때 그 자유를 갈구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당신에게 자유의 소중함을 학습시키는지, 그래서 구치소에서 한번 갇혀 있어 보세요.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절감하게 될 겁니다.
그 학습을 시키지 않습니까? 그런데 부처님이 출가 수행을 하면서 제1성으로 보리수 아래서 깨달았을 때 나는 해탈락을 누렸어. 이 자유의 고귀함을 피부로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느끼고 있어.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걸 해탈락 이랬죠. 자유의 크기가 행복의 크기로 결정한다. 우리는 해탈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지만 오늘날 정치적인 용어로 쓰면 자유겠죠. 이 자유의 소중함. 근데 부처님의 제자들이, 부처님을 따르는 분들이 부처님을 다른 사람의 위해로부터서 지키려고 진심을 다했는데 그 가장 대표적인 분이 목련존자였습니다. 그리고 출가 수행자는 물리적 폭력은 절대로 써서는 안 되고 사상적 폭력, 생각의 폭력도 써서는 안 된다 하니 물리적으로 상대방에게 폭력을 안 쓰려고 하니 신통술 같은 걸 보여줬어. 한 존씩 쫙 보여주면 상대가 제압이 됐다. 그래서 목련존자를 신통제일이라고 했지만 다른 말로는 부처님의 찐팬에 팬클럽의 회장 정도 된다고 할까요? 우리 부처님은 내가 지킨다. 우리 법우님들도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laughs> 우리 스님은 내가 지킨다. <laughs> 그래 한번 해보입시다. 오늘은 여기서 조금 있다가 바로 룸비니로 출발을 합니다. 소나울이라는 인도 네팔 국경을 지나고 또 네팔 쪽의 국경 지나고 하는데 국경 지나기가 만만치 않아서 여기서 인도 현지 시간으로 3시에 모닝콜해서 3시 45분에 아침 공양하고 4시 반에 바로 출발합니다. 지금 인도 시간으로는 3시 56분입니다. 조금 일찍 아침 탁발을 했습니다. 여기가 아니면 탁발할 장소가 없어서 그랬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룸비니에서 아침 탁발 하겠습니다. 거기에 <laughs> 인터넷이 잘 돼야 될 텐데. 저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숙교도 행복하십시오. 저는 아침 룸비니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이 위에 되노.